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천하람 대통령 공천 불개입 당헌 명문화 공약. 요즘에 대통령이 당무에 개입한다, 만다, 뭐 이런 논란들이 굉장히 심한데요. 대통령 공천 불개입, 네, 이것을 이제 당헌의 명문화 공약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반입니다. 우리나라 헌법상 행정부의 수반이고 국회의원들은 입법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행정부, 입법부가 완전 분리가 돼야 됩니다. 삼권 분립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분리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잘못 갈 때는 입법부에서 이 국회의원들이 잘못한다라고 지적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정부가 잘못할 때는 정부가 잘못한다라고 지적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철저하게 이 분리가 돼서 견제와 균형을 하게 되어 있는 건데, 요즘에 보면은 완전히 이거는 무슨 내각제도 아니고 뭐 국회의원들이 장관하고 국회의원들이 대통령 출마하고 국회의원들이 총리가 되고 또 대통령이 뭐 이렇게 공천에 막 개입하려고 하고 이러한 모습들이 보면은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그리고 에, 지금 이 공천 불개입 당헌의 명문화를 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천하람 대통령 공천 불개입을 명문화시키겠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권력자와 소수 측근에 의한 공천으로 당원들을 들러리 세워서는 안 된다는, 안 된다라는 게 요지다라는 거죠. 에, 이런 식으로 해서 당원, 에, 당헌을, 당헌에다가 아예 에, 대통령의 공천 불개입을 명문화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에, 조금 더 생각해 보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민공천제를 하면 돼요. 국민공천제. 그래서 무소속 후보들이 출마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에게 추천장을 받게 됩니다. 추천장. 그러니까 에, 당에서 에, 공천을 받는 게 아니라 에, 국민들에게 추천장을 받게 돼 있는데, 요 추천장을 상한선을 이렇게 뒀어요. 그래서 뭐 대통령 선거는 뭐 육천 장 이상 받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상한선을 뒀는데, 이거 상한선을 폐지해버리고 결국에는 국민 추천장을 에, 유권자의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만 받으면은 티비 토론을 나갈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방송 연설 할 수 있는 지원을 해주면은 돈 안 드는 선거가 됩니다. 그리고 국민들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국민들. 그렇지 않으니까 완전히 당 대표의 목숨을 걸고 있고 국민들은 죽어나가도 결국에는 에, 완전히 그냥 뭐 지금 당대표 선거에 매몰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거 보면 참 한심해요. 저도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도 느끼는 게, 야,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여기에 매몰되면 민생 외면할 만 하겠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붕괴되고 있고 우리 국민들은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고통받고 있고 생을 포기하고 있는데 이들은 딴 나라 사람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냥 매몰되다 보면은 아무런 생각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 공천 불개입도 중요하고 국민공천제, 네, 국민공천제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천하람 이 후보가 에, 대통령 공천을 불개입시킨다. 이건 삼권 분립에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에, 국회의원들을 대통령이 임명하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은 총리나 장관들을 임명하죠. 그럼 국회에서 장관들이 잘못하면 장관들을 탄핵할 수도 있는 거고, 에, 대통령도 탄핵할 수가 있죠. 총리도 탄핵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거는 삼권 분립해야 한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